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으로 어느 때보다 긍정과 희망, 위로의 메시지가 필요한 연말인데요. 따뜻한 연말 보낼 수 있도록 CGNTV가 준비한 특집 프로그램들을 주영희 기자가 전합니다.
수해와 바이러스로 유난히 힘든 사건과 사고가 많았던 올해. 위로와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을 직접 찾아가 음악과 찬양으로 위로를 건네는 버스킹 다큐멘터리 길 위의 노래가 이십오일 성탄 예배 삼 부 생방송 직후인 오후 세 시 삼십 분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한 선교사의 시에서 시작된 감동의 씨씨엠 다시 가기 원해의 가수 박기영, 이무송 노사연 부부, 성악가 김주택, 힙합 알앤비 가수 범키가 부르는 찬양 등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줄 감동의 선율이 전파를 타고 전해질 예정입니다. 다양한 사회 이슈에 응답하며 복음적인 시선으로 성도와 세상을 이어온 뷰리치도 이십오일 오후 두 시 연말 특집으로 준비됩니다. 이단, 온라인 예배, 차별금지법과 낙태법 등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상징하는 이슈들을 함께 돌아보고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시간으로 마련됩니다. 영상으로 느끼는 요한복음은 어떤 모습일까요? 내레이션과 함께 요한복음 일 장부터 이십일 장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사역을 생생히 볼 수 있는 영화 Life of Jesus 요한복음을 따라서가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열 시에 상영됩니다. 가나안의 혼인잔치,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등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글이 아닌 영상으로 생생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성도들의 하늘빛 향기 가득한 간증을 들어보는 표인봉 윤유선의 하늘빛 향기에선 단편 영화 스물여든의 주인공 탤런트 정욱을 만나봅니다. 육십 년의 연기 경력으로 연극 무대와 안방극장을 넘나들며 왕성한 활동을 해온 정욱 장로의 뜻하지 않은 시련과 믿음으로 회복한 이야기는 이십칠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에 전해집니다. 고전의 문턱을 넘어 성도들을 깊은 신앙의 세계로 이끌어주는 신앙독서 프로젝트 복음책방 신앙을 읽다도 이십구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찾아옵니다. 새해 맞이에 앞서 언택트 예배가 자리 잡아가는 현 코로나 시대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영성이 향해야 할 방향과 은혜를 되짚어볼 예정입니다. 어려움 많았던 이천이십 년 한 해 은혜와 감사로 털어내면서 CGNTV 프로그램과 함께 희망찬 이천이십일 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